안녕하세요. 모디헤어플란트 유하정 원장입니다. 환자분들 중에 체모로 모발이식이 가능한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가 흔히 모발이식은 후두부에 있는 모낭을 우리가 원하는 곳으로 옮겨 심는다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체모로 모발이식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턱수염 같은 경우 턱수염 모낭을 뽑아서 정수리 같은 부분에 이식하기도 하고요. 다리 체모를 뽑아서 눈썹에 이식하기도 합니다. 눈썹 이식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후두부 모낭을 채취해서 눈썹을 심을 경우 머리카락이 길게 자라는 것처럼 눈썹이 길게 자라게 됩니다. 따라서 자주 눈썹 길이를 이제 다듬어 주어야 하는 일이 생기는데요. 다리 체모를 사용해서 눈썹 이식을 하면 후두부 모낭만큼 길, 빠르게 길어지지 않기 때문에 좀 더 자연스러운 눈썹을 얻을 수 있을 뿐더러 다듬는 기간을 우리가 조금 줄일 수 있습니다.